네, 마지막까지 이렇게 열정적인 무대를 즐겨주셨습니다. 피에이에스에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즐겨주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이게 진정한 주민자치 화합 한마당이죠. 너무너무 즐거운 모습입니다. 사실 오늘 경연에 참여하신 열세 팀 모두 다 도대회 나갔으면 좋겠어요. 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서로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모습과 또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즐거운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서 원주시가 왜 이렇게 살기 좋고 좋은 동네인가 생각했더니 이렇게 제대로 즐길 줄 알고 어, 제대로 네, 흥이 많으신 이런 주민분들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금부터 심사위원회 심사평과 함께 결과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심사위원분 중에 한 분을 모셔서 심사평을 들어볼 텐데요. 사단법인 국제문화예술인협회 장혜선 회장님 모시고 저희가 심사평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네 분의 심사위원께서 어, 심사를 해주셨는데요. 아마 열세 팀 너무나 실력이 뛰어나셔가지고 많은 고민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세 팀을 고르고 그중에 대상을 고르고 이게 굉장히 힘든 작업이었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 네, 어떻게 보셨는지 심사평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국제문화예술인협회 협회장 장혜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열심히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참여하는 주민자치, 함께하는 주민자치, 발전하는 주민자치, 끼 많은 주민자치인 것 같습니다. 오늘 모두 모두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어, 어찌됐든 간에 오늘 제가 보면서 가장 많이 느낀 거는 어, 세월과 시간과 열정이 너무 많이 느껴져가지고 어떤 팀 하나의 그러니까 점수를 매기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쉽게도 오늘은 한 팀만 결승에 올라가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우리가 이런 것들이 계속 지속이 되면은 더 많이 그 가능성을 가지신 팀들이 더 많이 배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저희가 보면서 여건이나 이렇게 조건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저희가 꼭 실력으로만 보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봤습니다. 어, 오늘 어떤 팀이 우승이 되더라도 모두들 오늘 너무 수고들 많으셨고 가능성 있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혜선 회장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사실 열세 팀 너무 개성 있는 무대, 다들 각자 연습하신 정말 멋진 무대를 보여주셨는데요. 화합하는 모습만큼은, 그리고 열정만큼은 모두 다 일 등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모든 팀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시상을 해볼 텐데요. 우리 열세 팀이 해당되는 우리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장님들 무대 위로 모두 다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열세 팀의 위원장님들은 무대 위로 모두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위원장님들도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준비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우리 무대 위에 올라오실 때 응원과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세 팀의 위원장님들 모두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서 네, 가운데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오늘 진짜 위원장님들께서 모두 다 또 한 마음으로 네, 체면 차리지 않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위원장님들 이렇게 또 반가운 얼굴들 이렇게 올라오셨으니까요. 간단하게 한 번씩 뭐 인사 말씀 한마디씩 드려보면 어떨까요? 좋으세요? 네, 위원장님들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간단하게.
어, 예, 안녕하십니까. 박성동 위원장 유인갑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동은 주민자치센터가 좀 많이 열악합니다. 그런데도 어, 우리 수강생들과 또 강사님이 아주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아주 열정적으로 해주셨습니다. 아, 감사드리고, 예, 오늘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태장이동 이상용입니다. 짧은 시간임에도 열심히 어, 해주신 저희 자치센터 이쁜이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늦은 시간까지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장일동 위원장 윤현수입니다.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촌면 위원장 박병일입니다. 오늘 즐거웠습니까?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중앙동 주민자치위원장 송영구입니다. 우리 중앙동이 제 마음에는 일 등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단구동 주민자치위원장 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오십오 명이라서 사실은 연습이 쉽지 않았는데요. 너무 애써주셨고 모든 동들 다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자리해주신 우리 동장님과 그리고 두 분 의원님들, 그리고 전직 위원장님 감사합니다. 단구동 화이팅입니다.
단구동 박광일입니다. 사랑합니다. 단구동으로 놀러오세요.
네, 단구동의 박명신입니다. 몇 달 동안 너무 힘드셨죠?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셨죠? 네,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이 열리는 동네 대원동 주민자치위원장 김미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아, 우리 동뿐만 아니라 열세 개 동이 함께 했는데요. 아, 다음에는 이십오 개 읍면동이 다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아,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정면 주민자치위원장 지준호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지정면 기업도시에서 왔습니다. 이제 지정면 주민자치위원회가 오 년 됐는데요. 제일 막내로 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한마당 이 동아리 대회에 첫 출전했습니다. 원주 시민 여러분 사랑하고 많이 도와주십시오. 우리 춤추는 언니들 화이팅!
반갑습니다. 한국가사통 주민자치위원장 김남수입니다. 아, 원주시에서 가장 인구가 많아도 많은 가운데도 제일 열악한 환경에 우리 라인댄스 정말 잘하셨습니다. 하여튼 아, 원주 시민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봉산동 주민자치위원장 박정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주민자치 한마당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 동아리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아, 너무 잘하셨습니다. 아, 여러분들 모두가, 모두가 일 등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최성훈 협의회장님의 한 말씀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행사를 준비하시느라고 또 운영하시느라고 너무 애쓰셨거든요. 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막읍 주민자치위원장 최성우입니다.
네. 어제 출전한 열여섯 팀, 오늘 출전한 열세 팀 모두가 즐거우셨나요? 네. 어, 행사 이틀 동안 너무 더웠고 힘든 여건 속에서도 우리 각 지역의 주민자치센터 동아리 수강생님들께 다 같이 자축의 박수 한번 합시다. 예, 내년에 그 일부 도 출전하는 팀만 좀 하는 행사가 아니라 모든 주민자치센터의 수강생들이 같이 어울려서 하는 축제의 장을 마련하고자 오늘 이렇게 시간을 마련한 것에 대해서 모두 다 이렇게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준비하는 데 있어서 조금 미흡하고 소홀했던 점은 사과드리고 다음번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꼭 찾아뵙기를 다짐하면서 조금, 어, 마음에 좀 억울한 면이 있거나 또 좀 항의하고 싶은 말이 있거나 그러면은 사랑으로 다 보듬어 주시고 오늘 이 시간 다 잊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주민자치위원과 우리 주민자치센터의 수강생 여러분들 그렇게 할 수 있죠? 아, 그렇게 안 하실 것 같은데 그렇게 해줄 수 있나요? 네, 제가 협의회장으로서 미흡한 것은 이 자리를 통해서 사과드리고 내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상하고 최우상하고 우수상은 심사위원 네 분도 몰라요. 그분들은 점수만 매기고 합계는 우리 저기 자치행정과 주민자치팀에서 합계를 매겨서 대상과 최우수상과 우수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저만 알고 있습니다. 왜 저는 사회자한테 전해드렸는데 저는 누군지 알고 있는데 조금 뒤에 발표할 때 우수상, 최우수상 대상이 안 들은 팀들도 제가 점수를 보니까 다 고만고만했습니다. 다 같이 열심히 하셨고 화합 한마당 수고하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이번 행사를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회장님과 위원장님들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제 이공이오 원주시 주민자치 화합한마당 우수동아리 경연대회 심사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은 우리 최성우 협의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수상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우수상은 네, 우수상입니다. 우수상은 지정면 춤추는 언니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동아리 대표님들, 대표, 동아리 대표 한 분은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아리 대표 한 분, 네, 다 나오실까요? 사진 촬영도 해야 되니까 네, 동아리 분들 다 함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정면.
춤추는 언니들입니다. 사오십 대 우리 아줌마의 파워를 보여주시겠다고 했는데 십 대 못지않은 열정과 또 파워풀한 춤으로 멋진 무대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위원장님도 함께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막내 주민자치위원회라고 하셨는데 첫 출전에 이렇게 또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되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주시 승격 칠십 주년 기념 화합 한마당 동아리 우수상, 우수상입니다. 수상팀은 지정면, B팀은 이천이십오 년 원주시 주민자치화합 한마당 동아리 경진대회에서 탁월한 기량과 모범적인 화합 시민 소통을 보여 최고의 성적을 거두었기에 원주시 시승격 칠십 주년을 기념하여 우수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원주시 주민자치협의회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지정면 춤추는 언니들이 우수상을 차지했습니다. 네, 다 함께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오셔서 우리 회장님과 또 함께, 위원장님도 함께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도 함께 해주세요. 네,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수상입니다. 지정면 춤추는 언니들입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정적인 춤으로 멋진 무대를 보여주신 지정면 춤추는 언니들이 우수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최우수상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상입니다. 최우수상은 행구동 주민자치위원회입니다. 댄스 스포츠와 사물놀이의 네, 조화로운 무대를 보여주셨죠? 행구동 팀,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사랑의 춤 룸바, 네, 자이브, 그리고 사물놀이까지 색다른 무대를 보여주셨고요. 이렇게 조화로운 무대를 열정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행구동 주민자치위원회 최우수상 축하드립니다. 네, 앞쪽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상 수상팀 행구동. B팀은 이공이오 원주시 주민자치화합 한마당 동아리 경진대회에서 탁월한 기량과 모범적인 화합 시민소통을 보여 최고의 성적을 거두었기에 원주시 시승격 칠십 주년을 기념하여 최우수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원주시 주민자치협의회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우수상 행구동이고요. 다 함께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상 행구동입니다. 네, 사물놀이와 댄스 스포츠의 만남을 보여주신 행구동이 최우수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뒤쪽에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있을 단체 사진 촬영을 위해서 네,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네, 이제 대상 발표만 남았는데 어떤, 어떤 팀이 우승할 것 같으세요? 어떤 팀이 우승할 것 같으세요? 네, 지금 남아.